제주 밴라이프 구독과 좋아요 야.
부탁해요.
안녕하세요. 네. 그 뭐 작성해야 되죠? 네. 여기요?
오늘 새로 오신 이분 누구신가요?
아, 이 친구는 어, 저하고 아주 오래된 인연인데 어, 누굴까요? <laughs> 어, 운동 후배예요. 운동 후배고 저하고 지금 만난 거는 십 년이 한참 더 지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어떻게 좀 오늘 낚시 가는데 낚시 괜찮겠냐 물어보니까 뭐 배멀미 안 한다고 해서 오늘 또 좋은 추억을 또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운동 후배예요, 운동 후배. 예쁘죠?
<laughs> 안녕하세요.
발차기 되게 잘 차요. <laughs>
오늘 낚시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가 보기에 무조건 잡지. 오늘 저녁에는 싱싱한 자연산 회로 어, 가봅시다. 요거는 오징어, 한치, 어, 이게 애기라고 하지? 애기.
애기.
어, 애기. 안 빠진다. 어, 이런 거. 근데 오늘 낚시는 이 대상 어종이 이게 아닐 텐데.
아,
수제로나 수리제로 쓰시는 게 더 낫고요.
지금 아마 세 시, 세 시 넘어서까지 한 세 시 반, 네 시까지는 물 엄청 안 갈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 부터 조금 이제 해창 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
근데 이거는, 이건 전유동이 아니고 반유동.
네.
수심을 얼마나 가야 돼요?
팔 미터예요. 팔 미터에서 구 미터.
여기가 선상낚시 수심 거리가 바닷가 있지 내가.
와, 진짜 잡아줄 거죠?
아이, 저 걱정 걱정 팔자요. 지금 승부에 관심 있다.
안 들어가.
다 왔어.
일행분 하라고.
예. 오또 형님, 오또. 그걸 보고 팔자 매듭이라고 하는 거죠, 형님?
그래.
왔다.
꿈들만 한다네.
야, 꿈들만 한다는 팔자 매듭. 오호.
이 정도는 해야 진정한 프로의 낚시꾼의 냄새가 풍기지 않겠어.
이 냄새까지 풍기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번 맡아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, 형님. 잡았어? 잠깐만.
오늘이 십삼 월에
잡았어, 잡았어! 어? 오!
제일 먼저 잡았어.
유진아! 뭐 하는 거야, 지금? 너 반칙이야.
장갑, 장갑.
이야, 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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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.
제일 먼저 잡으자 그랬죠.
남자분들. 아, 예, 제가, 제가. 살리실 거면
사진을 좀 찍어.
맞죠? 그 느낌이 있다.
네.
거기가 한번 손질하고 감으면 돼.
우와.
이거 손목 빠져.
아, 그래요?
잠깐 밑에 있어 내가.
아, 이거 흡해 맛있어요. 근데 손질이 귀찮아서 잘 안 해먹지.
아, 얘 이름이 뭐예요?
용치, 아니, 이거 제주도에서는 다 이런 분류를 어랭이라고 하고 정확한 명칭은 황놀래기요.
아, 어랭이. 황놀래기요?
네.
오, 엄청 큰 거야! 와, 이거 뭐야 이거?
쥐치다, 쥐치.
야!
쥐치야, 말쥐치야.
뭐야? 야,
대박.
쥐치가
오.
말리치요. 대박이다, 대박. 고맙다.
이게 큰 편이라서 쥐치가.
와.
오늘 에이스를 모시고 오셨구만.
네?
제일 큰 것 같아요.
네. 어, 땡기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
맞아요. 진짜.
될라나?
진짜 진짜 크다.
네.
와, 대박.
쥐치 피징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될라나 모르겠어요.
야! 아, 한 마리 놓쳤어! 야, 대박이야!
제빵으로 하고
대빵.
이렇게 잡고, 여기를 잡고, 사진 하나 찍었네.
아. 와. 대박.
와.
아니, 낚시 처음 아니셨어요?
처음 맞아요.
태욱 씨, 뭐 하고 있는 거야, 지금?
와, 오늘
어? 일로 와서 여기를 같이.
오늘 날인가 봐요. <laughs> 어신이 붙었나 봐요. 와. 기분 좋아요.
비싼 거래요.
어, 진짜요?
네.
오빠 이거 비싼 거래요.
어, 그거, 야, 야.
두 마리였는데.
아, 이 시점에서 고기가 한 마리 탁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 이게 낚시가 쉽지가 않아요. 이 운빨이 좀 있어야 돼요. 어, 어복이 좀 있어야 돼요. 뭔가 느낌이, 뭔가 느낌이 하나 올 것 같은 느낌. 그 느낌적인 느낌 있지. 예.
어, 힘 좀 쓰면 돼. 어.
이쪽 하시겠어요?
어.
어, 참돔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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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남자 그랬지?
나이스!
자, 자, 왔어, 왔어, 왔어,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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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.
왔어.
불러주세요, 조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근데 지금 사이즈가 좀 작긴 해도 그래도 손맛을 봤으니까.
힙 사이즈는 되네요, 그래도.
오. 자, 참돔 완성했습니다.
와.
<laughs> 자, 이거 고기 어, 어디다, 어디다가 넣으면 되죠? 고기를 잡으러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체면은 살렸어.
어, 축하드립니다. 참돔을 낚으셨어요.
아이고, 야, 기분이 아까 굉장히 불안했었거든.
기분이 어떠신가요?
이거 오늘 못 잡으면 어떻게 하나. 내가 오늘 그 게스트 손님을 또 초대를 했잖아. 이 게스트 손님이 네 마리 잡을 때 동안 한 마리를 못 잡으니 내가 불안하더라고.
네.
그래서 뭐, 어, 체면 치레는 했으니까. 근데 지금 또 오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또 들면서, 어, 어, 그렇네. 좀,
더 큰 놈 잡을 수 있을, 있을까요?
어, 그런 또 기대를 가져야지. 지금 이제 물이 계속 돌아가지고 조금씩 오는 것 같아. 어.
기대해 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